이천이십사 년 오월 첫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현장 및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사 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베델 Beyond the Blue에서 지난주 봄 피크닉을 다녀왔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에서 함께 교제하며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베델 기도사역에서 지난 목요일 저녁 기도회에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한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제 토요일 오전에 셀목자 정기 모임이 본당에서 있었습니다. 많은 셀목자님들과 함께 셀 모임의 은혜를 나누며 함께 격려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에 정승락 목사의 Queen Esther 무대 뒤에 계신 하나님 시리즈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외치는 자들에게 늘 역사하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추적하고자 합니다. 현장 예배는 수요일 오전 열 시 본당에서 드려지며 저녁 일곱 시에는 유튜브로 방영됩니다. 다음 주 오월 십일일 토요일에 다음 세대를 위한 이천이십사 베델 선교 바자회가 열립니다. 이에 식품 예약 주문을 오늘 주일까지 연장해서 받습니다. 예배 후 부스에 오셔서 주문서를 작성하거나 온라인 링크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주문하신 물품은 바자회 당일 교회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워싱턴 디씨 미션을 위한 fundraising을 합니다. 이, 삼 부 예배 후에 코트야드에서 맛있는 타코를 판매하오니 많은 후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참가 인턴과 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